안녕하세요. You&Me 강남본점 대표원장 정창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신경은 쓰지만 정작 관리가 소홀해지기 쉬운 목주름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얼굴 관리는 꼼꼼하게 잘하잖아요. 좋은 화장품도 바르고 시술도 주기적으로 받는데 목은 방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주름이 보이기 시작하면 어? 언제 이렇게 주름이 생겼지? 하고 깜짝 놀라서 급하게 관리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 목주름은 한번 생기면 관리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얼굴처럼 팽팽하게 당기는 리프팅 효과도 한계가 있고 바르는 제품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목주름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구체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직 얕게 자리 잡은 목주름과 이미 깊어진 주름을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시술 방법을 차례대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만약 아직 주름이 깊지 않고 얕게 보이기 시작한 분들은 지금이 관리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때 잘 관리해주면 더 깊어지는 걸 늦출 수 있거든요. 다양한 시술들이 있겠지만 목 피부는 얼굴보다 훨씬 얇고 건조해서 일시적인 효과의 탄력 관리보다는 피부 속부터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관리가 중요해요. 그래서 피부 노화에 민감하신 분들은 스킨부스터 같은 단기적 관리보다 근본적인 피부 개선에 도움을 주는 줄기세포 피부 주사를 더 추천을 드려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주름이 생기는 현상은 피부 속 노화세포가 제대로 재생되지 못할 때 생기게 되는데, 줄기세포 피부 주사는 이런 노화된 피부세포들을 새롭고 건강한 세포로 재생시켜주기 때문에 피부를 건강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줘요. 단순한 주름 완화가 아니라 피부 스스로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돕는다는 점이 다른 시술과 가장 큰 차이고요. 특히나 줄기세포 피부 주사는 주름뿐만 아니라 피부 톤 개선과 수분감에도 영향을 줘서 목 피부가 얇고 건조해서 주름이 쉽게 생기는 분들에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줄기세포 시술이 모든 목주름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마법 같은 방법은 아니에요. 깊게 자리 잡은 주름이라면 다른 시술을 병행해 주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려서 주름이 생기는 속도를 늦추고 탄력 있는 목선을 유지하고 싶다면 줄기세포 피부 주사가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제 이미 깊어진 주름을 해결하는 방법을 얘기해 볼게요. 단순한 잔주름이 아니라 눈에 띄게 진해진 목주름의 경우 단순히 탄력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이미 피부 깊게 자리 잡혀 있기 때문에 더 확실한 방법이 필요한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필러가 가장 확실한 해결책이에요. 그럼 아무 필러나 맞으면 될까요?
안 됩니다. 목은 얼굴보다 피부가 훨씬 얇고 움직임이 많은 부위예요. 필러를 잘못 놓으면 피부가 울퉁불퉁해져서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질 수가 있어요. 목은 움직임이 많고 얇은 부위이기 때문에 피부 조직과 자연스럽게 융화되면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필러를 사용해야 해요. 필러 응집력이 너무 강하면 피부 속 덩어리처럼 뭉쳐질 수 있고, 반대로 응집력이 너무 낮으면 주변으로 퍼지면서 원하는 부위에 고정되지 않는 문제가 있어요. 이런 문제를 보완한 필러가 바로 벨로테로 필러예요. 벨로테로 필러는 피부 조직과 자연스럽게 융합되면서도 안정적인 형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목처럼 민감한 부위에 특히 효과적이에요. 이건 벨로테로 필러가 다밀도 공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인데요. 다밀도 공법이 적용됐다는 건 필러 입자에 저밀도 입자와 고밀도 입자가 함께 있다는 뜻이에요. 고밀도 입자는 필러가 한 곳에 잘 고정될 수 있게 도와주고, 저밀도 입자는 피부 조직과 부드럽게 융합되면서 자연스럽게 자리 잡을 수 있게 해줘요. 즉, 피부 속에서 필요한 만큼만 퍼지면서 한 곳에 잘 고정이 되는 필러라는 거죠. 처음에 시술을 받고 나면 울퉁불퉁하게 엠보가 올라와서 시술 직후에는 조금 놀라실 수 있어요. 피부가 얇은 부위에 필러가 들어가면서 일시적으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벨로테로는 일반 필러와 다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진적으로 피부 조직과 결합하여 효과가 나타나는 필러예요. 직후부터 바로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기보다 몇 주에서 수개월에 걸쳐 자연스럽게 주름이 채워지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변화를 크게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목주름이 개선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시술을 받으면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유지되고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몸속에 흡수가 되는데, 더 오래 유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벨로테로만 단독으로 받으시는 것보다 줄기세포 피부주사와 함께 받으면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필러가 이미 생긴 주름을 즉각적으로 채워주고 줄기세포 피부주사가 주름이 더 깊어지지 않도록 막아주니까 단독 시술보다 더 오래 매끄러운 목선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오늘 목주름을 개선하는 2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과 지속적인 관리예요. 주름이 깊어지기 전에 미리 관리하면 훨씬 수월하게 관리할 수 있고, 이미 깊어진 경우라도 적절한 시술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목주름이 고민이라면 편하게 상담하러 오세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